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김우진입니다. 오늘 발표할 논문들은 촉각 modality 관련된 연구들에 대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발표할 첫 번째 논문은 직접 만든 장비로 이제 데이터를 측정하는데, 이, 이 측정된 데이터를 이제 수용체별로 분석하는 논문으로 저널은 Scientific Reports로 이제 impact factor는 삼 점 구이며 Multidisciplinary Science에서 큐원급 논문입니다. 다음으로 인트로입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촉각의 경우 표면에 의한 진동이, 진동이 다양한 깊이에 내장된 이 기계 수용체를 자극하면서 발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제 기계 수용체가 마이스너, 파치니, 메르켈, 루피니 수용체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단에서는 이러한 이제 물리적 촉각 파라미터와 기계 수용체의 활성 간의 연관성을 직접적으로 확인한 시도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단에서는 동적 접촉 동안 손끝 피부의 진동을 측정하는 것이 이제 가능해서 기계 수용체의 활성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으며, 이전에는 이제 인공 손가락을 만들어 측정했는데 해당 방식의 경우 실제 사람의 촉각을 반영하지 못해 한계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단에서는 그래서 본 논문에서 손가락 끝에 진동을 측정하는 장비를 만들어 피부 진동을 이제 측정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다고 하며, 이를 통해 능동적 접촉 과정에서 이제 과정에서의 이제 물리적 측정을 통해 객관적인 이 촉각 평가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method로 샘플은 이제 플라스틱과 같은 아크릴 소재로 만들었으며 이제 거칠기에 따른 열두 개의 샘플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샘플의, 샘플의 표면의 경우 이 오른쪽 그림과 같으며 이제 이 왼쪽 위에가 이제 제일 덜 거친 거, 오른쪽 아래가 제일 거친 것입니다. 이때 이제 사용되는 이제 측정하는 변수들은 이제 오른쪽과 같이 거칠기 연구에서 주로 사용하는 이 여덟 가지 이제 지표들을 측정하였다고 합니다. 데이터의 경우 이제 피험자는 남녀 다섯 명씩 열 명의 피험자를 대상으로 진행했다고 하는데, 비침습적이고 이제 인체에 무해한 방식이기에 윤리적 승인, 그러니까 이제 아이알비를 받았지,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험에 사용된 장비는 이제 오른쪽과 같은데, 이게 이제 정확한 이 표면에서 어떻게 측정되는지는 모르는데 이 제대로 보여주지 않아서 따로 확인할 수는 없었고, 이제 실험을 진행하면 이제 오른쪽과 같이 이 가속도 데이터랑 이 힘 데이터를 이제 얻을 수 있는 장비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실험으로, 실험은 이제 이십일 도에 이제 실험실에서 진행되었고, 이때 이제 상대 습도 같은 경우에는 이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정도가 이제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이 손가락으로 이 물체를 이제 누르는 힘은 이제 사백, 사백 밀리뉴턴 정도로 이제 유지하게 피험자들에게 제시되었다고 하고, 이때 이 만지는 속도는 이 삼 센티미터 per sec가 이제 sec로 움직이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열두 개의 샘플을 이제 세 번씩 반복하는 걸 세 번 진행해서 각 샘플별로 아홉 번, 그러니까 총 백팔 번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전에 측정된 각 샘플별 가속도 데이터에 대한 signal processing으로 이 완전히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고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이 손끝에는 이 네 가지 기계 수용체가 있는데 해당 수용체에 이제 민감한 주파수 대역이 있어 해당 주파수 대역을 중심으로 엘에이, 그러니까 이 진동 레벨을 이제 계산하였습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 공간적 주기를 나타내는 람다 값을 계산하였는데, 람다는 이 주파수와 속도로 계산되는 이 공간 주기를 반영하는 파라미터입니다. 이때 주파수는 이 수용체별 민감 주파수 대역에서 중심이 되는 이 에프씨를 구해서 해당 주파수를 기준으로 이 람다 값을 계산했다고 합니다. 이 아래 그림은 예시 그림으로 이제 거칠기가 다른 이 샘플들의 람다 값과 이 주파수 값이 어, 어떻게 나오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본 논문에서 밝히고 싶어하는 가설을 정리한 것으로, 처음으로 이 피부 진동 측정은 이제 표면 특성과 상관관계가 있을 것이며, 두 번째로는 이 터치 핑거 장치로 다른 샘플들을 이제 구별할 수 있을 것이며, 이 세 번째로는 이 피부 진동 측정은 이 기계 수용체의 활성화에 대한 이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제 가정을 세우고 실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열두 개 샘플에서 측정된 가속도 데이터로 이 가속도 데이터를 이제 에프에프티한 결과입니다. 위의 그림은 이제 모든 전체 열두 개의 이제 샘플에 대한 그림이고, 이 아래 왼쪽부터 이제 진하게 색칠된 선들이 이제 낮은 거칠기, 이 중간 거칠기, 그리고 높은 거칠기의 샘플을 보여줍니다. 이 결과는 간단히 논문에서 이제 분석한 이제 주파수 분석이 의미가 있을지에 대한 이제 이제 배경이며, 해당 결과를 통해 이 진동 신호부터 계산된 이 피에스디가 표면 거칠기 범위에 따라 분류하는데 이제 유용할 수 있는 이제 도구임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진동 레벨 분석으로 각 수용체의 평균 진동 레벨과 이 수용체별 진동 레벨을 보여주는데, 이 거칠기가 이제 가장 낮은 이 십이와 십오 같은 경우에는 이 구십 정도이고, 이 거칠기 가장 높은 이 사십이와 사십오의 경우에는 이제 구십칠 디비 정도로 이제 칠 디비 정도의 차이가 있음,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며, 오른쪽은 이제 각 진동 세기와 이 각 샘플별로 측정된 이제 파라미터 값을 이 스피어만 상관관계 분석으로 한 결과로 이때 메르켈과 이제 마이스너 같은 경우에는 낮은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루피니와 파치니에서 좋은 상관관계를 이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 결과로 왼쪽은 이 평균 진동 레벨과 거칠기 지표들에 대한 상, 선형, 상관관계 그림으로 거칠기가 높을수록 이제 그러니까 표면 패턴 간격이 커질수록 피부 자극이 증가하기에 진동이 증폭됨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오른쪽은 이전에서 이제 낮은 상관관계를 보였던 마이스너와 메르켈을 제외한 루피니 및 파치니의 민감 주파수 대역에서 계산된 진동 레벨과 거칠기 지표의 선형 상관관계 결과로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오십에서 천 헤르츠의 범위의 루피니와 파치니 주파수 대역의 정보가 샘플을 구별하는 데 가장 효과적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이제 텍스처 표면을 문지를 때 발생하는 피부 진동을 측정하기 위해 개발된 이 터치 핑거 장치의 이제 측정 일관성을 검증한 것이며, 이러한 이전 결과들을 통해 가설 일과 가설 이를 검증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결과는 이제 파장 분석 결과입니다. 해당 결과에서도 이 파치니와 루피니에서 유의미한 상관관계를 보였고, 이러한 결과는 이 파라미터 값이 증가할수록 파장 또한 증가함을 시사하며 이전 진동 레벨 분석 결과와 동일한 패턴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 람다라는 진동 신호로부터 도출된 이 공간적 주기 파라미터 정보가 인간의 손가락이 인지하는 요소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다고 해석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각 세포별 특성과 파장과의 연관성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이 메르켈의 경우 이 지속적인 압력과 미세한 텍스처에 민감하며 이전 파장과의 음의 상관관계는 이 특정한 매끄럽거나 덜 두러진 텍스처가 메르켈 수용체의 활성화를 감소시킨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으며, 이는 샘플 표면들이 지속적인 피부 변형을 충분히 유발하지 못하였기에 메르켈 수용체가 덜 자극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마이스너의 경우 저주파 영역의 텍스처의 변화와 압력 변화에 민감하며 중간 정도의 상관관계는 이 표면 텍스처가 이 수용체들과 상호작용하긴 하지만 루피니나 이 파치니 수용체만큼 직접적이거나 강하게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루피니의 경우 피부 신장과 느린 변형에 민감하며 이 수용체 대역에서 이제 높은 상관관계가 나타난다는 것은 표면 특성이 눈에 띄는 이제 피부 변형을 유발하며 이러한 변형이 진동 신호 분석을 통해 루피니 수용체에 의해 효과적으로 감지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는 거친 텍스처나 이동 중 피부 압력 또는 이 장력의 큰 변화를 유발하는 표면 패턴 때문일 수 있다고 합니다.
파치니 소체의 경우 빠른 진동과 압력 변화에 매우 민감하며 파치니 수용체의 반응과의 상관, 강한 상관관계는 해당 텍스처가 이 고주파 진동을 생성하여 이 수용체를 효과적으로 자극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텍스처에는 미세돌기나 반복적인 패턴이 포함될 수 있으며 손가락이 이를 쓸고 지나갈 때 고주파 진동이 발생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 이 높은 상관계를 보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iscussion으로 이 실험 인원이 좀 부족하고 폴리머 기반 표면 거칠기에 초점을 맞추었기에 여러 재료에 대한, 재료에 따른 추가적인 분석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갖고 온 건데, 이제 이전 결과들의 해석이라든지 이제 분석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 각 주파수와 각 이 수용체별 민감 주파수 대역에 대해서는 이제 좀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이 오른쪽 이 제가 가져온 그림은 이제 이천일 년에 나온 논문 결과로 이제 기계 수용체의 이제 바이블 같은 이 민감도 곡선인데, 간단히 이 메르켈만 좀 이 직선만 좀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논문에서는 이 삼 헤르츠까지만 이 메르켈에 좀 반응한다, 이 민감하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 이 메르켈 수용체 같은 경우는 이 백 헤르츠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 좀 민감한 이러한 이제 파치니안 소체 같은 경우에도 이 저주파에 반응할 수도 있고, 이 메르켈도 이제 백 헤르츠까지 고주파까지도 좀 반응을 하는데, 일괄적으로 이제 민감한 대역이라고 이렇게 설정한 것이 아쉽고, 또한 이제 민감한 대역도 이 파치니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에서 삼백 헤르츠 사이인 이백오십 헤르츠 정도가 가장 민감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사백 헤르츠 이상 선정한 것도 좀 진짜 이 민감한 주파수를 이제 대변할 수 있는 것인지 좀 의문이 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데이터를 측정하고 이 수용체에 따른 이 연구 해석이 좀 많이 진행되고 있지 않은데, 이렇게 좀 주파수 대역을 설정하고, 설정하고 해당 주파수 대역을 이제 실제 수용체와 연관지어 이 수용체가 어떤 것을 이제 의미, 어떤 것을 담당하고 그렇기에 이런 결과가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해석을 좀 진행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을 좀 흥미롭게 본 것 같습니다. 제가 발표할 두 번째 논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 논문과 이제 비슷한 주제를 좀 고르지 못하여서 좀 다른 주제를 들고 왔는데, 해당 논문은 이제 진동이 이제 수직으로 인가될 때와 이 수평으로 인가될 때의 인식 차이를 확인한 논문으로, 저널은 이제 Displays로 impact factor는 삼 점 사이며 해당 분야에서 이 큐투급 논문입니다.
다음으로 인트로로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 촉각 감각에 대해 설명하고 있으며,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 진동 자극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촉각 자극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단에서는 진동 자극에서 진동 방향은 수직과 수평으로 진동 자극을 인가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고, 촉각 방식은 이 진동 자극을 움직이는 방식으로 만지는 이 능동적 방식, 또는 이 가만히 이제 자극을 느끼는 수동적 방식, 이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단에서는 이 진동 방향과 이 촉각 방식에 따른 영향을 탐구하고자 하며, 그래서 두 개의 질문을 중심으로 실험을 진행, 진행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다양한 주파수에서 수동적 및 능동적 촉각 방식을 사용할 때 수직 진동과 수평 진동 간의 촉각 지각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 두 번째는 이에 따른 역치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중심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관련 연구 소개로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왼쪽부터 진동 역치의 경우 진동 촉각 인지 역치는 이 주파수에 따라 달라지며 역치는 이 육자형 특성을 보이며 약 이백오십 헤르츠에서 최소값을 가진다고 합니다. 또한 접촉 면적과 누르는 힘이 증가하면은 특히 고주파에서 인지 역치가 감소한다는 경향이 있으며, 손 온도와 같은 생리적 요인도 촉각 민감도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동 방향 효과에 대해서는 진동 방향은 촉각 인지의 중요한 요소로 전단 진동, 그러니까 이 수평 진동이 발생하면은 수직 진동보다 더 민감하게 인지되는 경우가 많으며, 전단 진동은 이제 피부 변형을 효과적으로 유발하며 이 백오십 헤르츠에서 이백 헤르, 백오십에서 이백 헤르츠에서 낮은 인지 역치를 보인다고 합니다. 수직 진동은 이제 누른 힘이 증가함에 따라 인지 역초, 역치가 감소하는 반면 전단 진동은 이제 힘이, 힘의 영향이 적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촉각 방식에 대해 설명하고 있으며, 기존 촉각 연구는 주로 손가락을 고정한 passive touch 조건에 집중되어 왔으며, active touch는 실제 촉감 탐색과 유사하지만 촉각 억제와 인지 부하를 증, 인지 부하 증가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Passive touch는 인지 자원을 촉각에 집중시켜 더 낮은 인지 역치를 보이나 진동 방향과 주파수에 따른 active와 passive touch의 차이는 아직 충분히 연구되지 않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험에 사용된 장비로 왼쪽이가 이 수직으로 진동 자극을 인가하는 이 압전소자 방식인 piezo actuator이며, 오른쪽의 경우에는 이 수평으로 자극을 인가하는 이제 폴리머 actuator라고 합니다.
이 간단히 이제 왼쪽은 위아래로 이 진동하는 방식이고 오른쪽은 이 좌우로 진동하는 방식입니다. 실험의 경우 이제 남녀 각각 열다섯 명씩 총 삼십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실험에서 발생하는 이제 소음을 차단하기 위해 이 일정한 소리가 이제 재생되는 이제 헤드셋을 사용했다고 하며, 또한 이 어떤 액추에이터인지 알 수 없게 이 앞을 가렸다고 합니다. 실험은 이 손가락을 이제 움직이며 진동 자극을 인가받는 이제 active touch 방식과 이 가만히 이 진동 자극을 인가받는 passive touch 이 두 조건이 있었으며, 이때 이제 주파수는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그리고 이제 삼백 헤르츠로 바꿔가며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손가락은 영 점 이 뉴턴으로 이제 누르도록 지시받았다고 하며, 이 손가락은 이 검지를 사용하였으나 active touch는 이 중지와 이 돌아가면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이제 만, 이 active 조건에서 이 움직, 손가락 움직이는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이 헤르츠의 소리를 주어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게 하였다고 하는데, 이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은 없었습니다. 이 그리고 이제 실험은 이제 오른쪽 아래와 같이 진행되었는데, 수직인지 수평인지 그리고 active인지 passive인지는 둘 다 랜덤이었다고 합니다. 이 첫 번째 실험은 간단히 이 수직과 수평 자극을 인가할 때 어느 자극이 더 잘 인지되는지, 더 뚜렷하게 인지되는지를 이제 확인하는 실험이며, 이때 이 주파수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이 없었는데, 어, 그림에는 이 낮은 주파수부터 좀 적혀 있는 것으로 보아 이 낮은 주파수부터 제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각 이제 자극 사이의 브레이크는 일 분씩 주어졌고, 첫 번째 실험이 끝난 이후 이 두 번째 실험이 바로 진행되었는데, 두 번째 실험은 이 자극 역치를 확인하는 실험으로 영 점 일 볼트 자극을 오 초 인가하고 이후 이제 일 볼트씩 영 점 일 볼트씩 내리며 오 초간 제공해서 이 진동이 느껴지지 않을 때까지 반복해서 이제 voltage를 내려서 이 주파수별로 자극 역치를 좀 확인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결과로 방향에 따른 passive와 active 결과입니다. 피험자는 이 두 자극 방향 중에서 어느 것이 더 뚜렷하게 인지되었는지 응답했고, 이 두 자극 방향 모두 좀 비슷하게 인지되었을 경우 이 같다고 응답하도록 지시받았다고 합니다.
왼쪽에 이 passive touch의 경우 대부분의 경우에서 수평 진동이 이제 유의미하게 수직 진동보다 더 잘 인지되었다고 하고, 이러한 경향은 이 active touch일 경우에도 이 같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주파수가 더 높아질수록 뚜렷했다고 하며 이 성별에 따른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passive, passive touch의 이 백오십 헤르츠일 때만 이 수직 진동이 더 뚜렷하게 좀 인지되었다고 하는데, 이러한 결과는 선행 연구들에서 수직보다는 이제 수평 방향의 진동이 더 잘 인지된다고 말하는 것과 일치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손가락 끝의 경우에는 수평보다 수직 진동에 더 민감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결과를 이제 이러한 이제 수평 진동이 조금 더 잘 인지된다고 말하는 경향 같은 경우에는 이 자극 액추에이터 같은 액추에이터가 이 수평으로 진동할 때의 힘이 이 수직으로 진동할 때의 힘보다 이 다섯 배 정도 이 힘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러한 수평이 더 잘 인지되었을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진동 역치에 대해서 자극 방법과 이 터치 방식에 따른 결과로 왼쪽에 이 passive touch 결과부터 이제 ANOVA 결과를 좀 확인해 보면은 이 진동 방향과 이 성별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 방향의 경우에는 이 수직으로 자극을 인가할 때 역치가 이 수평보다 유의미하게 낮았으며, 성별의 경우 이 여성의 역치가 남성보다 낮았다고 합니다. active touch에서는 이 방향, 주파수, 성별에서 성별 이 세 가지 조건에서 모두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 평균 이 수직 역치가 이 수평 역치보다 낮고 주파수에 따라 다르고 여성이 더 역치가 낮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진동 주파수가 백오십 헤르츠일 때만 이 수직 진동의 역치가 수평보다 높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선행 연구에서 이백오십 헤르츠에서 가장 역치가 낮다는 이제 선행 연구 결과와 일치한다고 하며, 수평의 경우 이 백오십 헤르츠에서 역치가 가장 낮았는데 이는 루피니 말단의 활성화와 연관된다고 합니다. 해당 실험의 경우 passive touch는 가만히 손가락을 꾹 누르고 있는 것이기에 active touch 방식보다 접촉 면적이 좀 클 것이고, 이 접촉 면적이 크면은 이제 역치가 낮아진다는 선행 연구와 같이 이 passive일 때 대체적으로 역치가 낮았고, 이 손가락 무게로 이제 가만히 꾹 누르고 있기 때문에 이 파치니와 루피니 말고 메르켈도 함께 활성화가 되어 이 passive touch 방식에서 인지 민감도가 증가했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계속해서 이제 여성의 역치가 남성보다 낮았는데, 이는 여성의 손가락 끝이 남성보다 작은데, 이는 이 기계 수용체의 밀도를 증가시켜 이 촉각 민감도를 향상시킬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터치 방식에 따른 ANOVA 결과에서는 이 passive touch가 active touch보다 역치가 낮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진동 방향, 진동 주파수, 성별과의 유의미한 상호작용 효과는 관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discussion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온도와 접촉 면적 및 압력과 같은 다양한 요인을 통제하지 못한 게 이제 촉각 인지 영향을, 영향에 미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논문의 경우 실험 자체는 이제 간단했는데 method에서 자세한 설명이 없는 것과 이 ANOVA 결과에서 상호작용 해석 결과와 이 온도 및 압력과 같은 이제 변수 통제 부분이 이제 부족해서 좀 아쉬웠습니다. 또한 이 결과의 해석에서 진동을 발생시키는 힘 때문에 이 인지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 해석을 그렇게 하면은 이 본 논문의 결과는 아예 의미가 없는 결과가 좀 될 수도 있기에 이 좀 굉장히 치명적인 해석이라고 생각하는데, 해당 논문에서는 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숨기지 않고 적어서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논문에 이러한 통제하지 못한 변수가 있었기에 이 상관관계 해석이 좀 자세하게 진행되지 못했을 수도 있었다고 좀 생각이 되고, 그래도 이 주파수에 따른 이 촉감 인지 방식과 이 자극 방식에 대해서 정량한 이제 실험이 또 처음이기도 하고, 이 장비의 진동 발생의 세기에 따른 촉감 인지 변화의 경우 이 관련 논문을 보면서 이 해당 변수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에 이러한 부분에서 좀 메리트가 있는 논문이지 않은, 않았을까 생각되었습니다. 오늘 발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